자, 지금부터 예, 비누TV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보셨어요? 아니에요. 예. 방금 내가 죽은 것 같다고? 아니에요. 무슨 소리세요? 나는 죽음을 경험한 적이 없네. 죽음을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무슨 소리세요? 방금 갑부사 아니에요. 시작부터 아니야. 아직 시작 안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못 본 거예요. 기분 탓입니다.
비누형 배그 못하면서 왜 해?
야, 너는 전교 1등 아닌데 공부 왜 하냐 그러면? 너는 전교 1등 아닌데 공부 왜 해? 어? 게임을 하면서 못해도 즐겁게 즐기면 되는 거야. 아, 잠깐 미끄러졌습니다. 예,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어요. 아, 좀 집중해야겠다. 예, 요즘 집중을 안 해가지고 아, 이렇게 오늘 자세가 불편하지나? 패드가 좀 너무 커요. 사실 이게 아이패드 13인치라서 패드가 좀 많이 크기는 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왜 이렇게 움직임이 좀 굼뜨지? 캐릭터가? 원래 안 이런데. 아, 뭐야? 아, 나 오늘 왜 이러냐? 아, 나 진짜 오늘 왜 이러지? 아, 원래 이랬나? 원래 내가 이랬나? 아, 나 잠깐 오늘 진짜 오늘 이상해. 아, 게임이 아, 잠깐 오늘 왜 이렇게 불편하지 모든 게? 아, 나 왜 이렇게 불편하지 다? 의자가 안 맞나? 몸이 불편해요. 진짜 몸이 불편해. 뭔가 지금 뭔가 이게 되게 자세도 뭔가 이상하고 안 맞고 비토변이 아니라 아, 진짜 이상해. 뭔가 머리도 이상하고 얼굴도 이상하고 어메. 아, 나 오늘 왜 이러지 진짜? 아, 잠깐만, 나 아이패드 한 번만 끌게요. 껐다 켤게요. 한 번 닦고. 너무 더러워서 그런가? 내가 의욕이 없다고? 아니야, 의욕 많아요. 아, 아니에요. 나 의욕 많아. 의욕 많습니다. 많아요? 예. 뒤쪽에 있다. 양쪽에 있다. 아, 뒤졌다 씨. 이건 못 이기겠다, 야. 방금 봤어요? 총 쏘는 거? 드드득 드드드드드득. 야, 이제 잘한다. 이제 내가 진짜 할 말이 없다 이거는. 근데 내가 3명이나 잡고 나서 이미 체력이 많이 없는 상황이라 가지고 어쩔 수 없기는 했는데 다 눕혔는데 혼자서. 저격이냐? 킬 뺏지 마, 내 거야.
뚝배기.
방송을 안 하고 게임만 하고 있네. 아유, 미안합니다. 자, 이러려고 그랬던 게 아니라 뭐야 6배율은 뭐야? 아, 뭐하냐? 가지가지하네 진짜. 와, 미쳤다. 아, 미쳤다. 움프에 6배율 끼고 있어. 머리 위에 있네.
형은 왜 제대로 게임 안 해? 제대로 한 거예요. 오늘 그냥 진짜 아 맨날 제대로 <laughs> 하려고 하는데 그러게요. 왜 그러지? 맨날 제대로 안 할까 나는 게임을. 죽고 나서 아 제대로 하자 제대로 하자 왜 맨날 이럴까? 아 제대로 해야 되는데. 아 아까 전에 배율도 완전 난리 나고 키 세팅을 한번 싹 다 바꿔야겠어. 오늘 유난히 템을 오래 고르네. 그러게요. 아이템을 파밍하는 속도도 그렇고 오늘 좀 내가 컨디션이 좀 안 좋은가 봐. 가끔 게임하다가 그런 날 있잖아요. 예, 컨디션 진짜 안 좋아가지고 막 뭘 해도 안 되는 날. 그런 날 오늘인가 봐 나한테 그날이.
없어요.
메인 건을 버렸는데 이거는. 아 큰일났다. 이거 겁나 온다. 총알 없다. 야 너 5탄 있냐 혹시? 친구야 5탄 줘야 돼. 너 5탄. 5탄. 얘 무기 뭐야 얘 뭐? 야 뭘 믿고 온 거냐? 정신 나갔네? 아 진짜 안 되겠다. 아 뒤에 또 사람 와. 아 난리 났네. 앞으로 들어가자.
5 minutes later.
아 진짜 왜 그래? 아유 진짜 쇼를 해라 쇼를 해. 4 3 2 1. 아 그냥 떨궈 주세요. 아 나 진짜 수류탄 하나 던졌잖아. 여기 올라가지나 이렇게? 다시 파쿠르로. 파쿠르로. 파쿠르 임마! 파쿠르! 오늘 내가 이상하다 했지? 오늘 뭔가 이상해 게임이. 이거 못 나가. 일로 안 올라가지고. 진짜 못 가냐? 이거 못 먹냐 저거? 나 어떻게든 먹는다 너. 내가 나 먹을 거다 얘기했다. 선전포고야 이거는.
3시간 뒤.
비누 오빠 나랑 반모하자.
반모가 뭐예요? 반모가 뭐야 반모? 아 미안해, 내가 요즘 언어를 잘 몰라. 반모가 뭐야? 두부 반모 주세요 그 반모인가? 아 반말 모드가 반모야. 아 반모가 반말 모드예요. 옛날 사람인 거 티내지 말라고. 야 옛날 사람인 게 옛날 사람이라 그런 거야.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어떡하니? 야 티 안 날래도 안 낼 수가 없네. 형 요새 유행어 알아요? 알아요. 요새 유행어 하이루 빠염.
유행어 알면 반모는 기본이야.
아 그런 거예요? 우리 반모 할까? 좋아 좋아 그래 그래 반모 합시다. 반모. 만원원 너무너무 thank you very much 감사. 요즘에 그런 별걸 다 줄이겠네. 헤드 맞췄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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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이야? 아 힘들긴 힘들다. <laughs> 아 뒤에 있는 애 딱 잡고 얘 딱 잡으려고 했는데 야 점프하면서 이러고 쓰고 있어. 와 이게 맞네. 근데 조용한 데 갈까요? 예, 조용한 데 갈게요. 아 게임이 오늘 안돼 잘 안돼. 오늘 같은 날에 욕심 버리고 게임을 해야 되는데 자꾸 욕심을 내가 부려. 그래서 그래. 아 오늘 근데 진짜 게임이 너무 안 된다. 얌전히 좀 해야 되겠어. 이 문도 안 열리고 오늘 미치겠어 진짜. 문도 이상해. 이상하다. 공유기 비싼 걸로 바꿨는데 공유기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게 40만원인가 그렇거든 공유기가. 야 솔직히 이거는 저격이다. 대놓고 나 여기 있는지 알고 온 거야 저거는 진짜. 아 진짜. 오케이 끝났어.
곧 돼질 각. 내가 얘기했잖아, 곧 돼질 각이라고. 아, 오늘 진짜 버튼 꼴등인가? 안녕. 뭐야 쟤네 뭐하고 있는 거야 쟤네. 저 한 명은 누워있고 한 명은 엎드려서 뭐하냐? 뭐야 왜? 무기 좀 볼게요. 아, 무기가 다 심각하네. 오늘 왜 그래 다들. 아이템이 다 왜 이래. 잠시. 와, 겁나 빨리 올라가. 뭐야 쟤.
Wow.
아, M4다. 야, 드디어 M4 나왔어. M4. 코스모드롬에네. 어차피 지금 거의 풀 파밍이니까 코스모드롬에 가자. 이 위쪽 옥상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한번 올라가 보자. 아, 여기가 꼭대기냐? 설마? 이 위로 못 올라가? 여기가 최대인가 보구나. 잠깐만, 이거 야, 여기 있으면 누가 아냐 이거. 야, 여기 있으면은, 야, 이거 누가 아냐 이거. 여기 있으면 코스모드롬의 대박 꿀위치 발견? 아, 진짜 여기 있어볼까 한번? 겁나 안락해. 밑에서 오면은 뚜두두두, 옆에서 오면 뚜두두두. 그냥 여기 있어볼까?
5 minutes later.
진짜 아무도 안 오네. 이거 근데 약간 좀 외롭다 이거. 아무도 안 오니까 좀 외롭네. 갑분싸의 향기가 솔솔 난다고요? 아닌데요. 그냥 전 여기 있을 겁니다. 나가지 않을 거예요. 여기서 그냥 있을 거야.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만 있을 거야 나. 몇 층 있는지 보자 일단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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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모르죠? 모르죠? 딴 데 보고 있죠? 딴 데 보면 안 되지. 딴 데 보면 안 되지. <laughs> 아유, 딴 데 보면 안 되지 지금 상황에서 친구야. <gasps> 애답을 이렇게 또 놓고 가셨어요. 아이고, 애답 후원 감사합니다. 당신의 애답으로 인해서 제가 오늘 1등 하겠네요. 애답 후원 thank you. 아베에다 치페에다가 매그넘 좋고요. 네네네, 훌륭합니다. 네네네네네네네. 아, 근데 진짜 와가지고 나한테 죽을 줄은 몰랐어. <laughs> 아, 진짜 나한테 와서 이걸 죽다니 세상에. 미안해. 아, 좋습니다. 저기서 또 싸우고 있죠 지금 사람들. 3명 남았는데? 3명 남았는데? 야, 막바지에 또 유화각이 flare gun 몇 개를 먹었길래 이분은 아이템이 이렇게 좋아? 애답에다가 에미사구에다가. 일단 여기 한 명 있는 거 확인했고, 자기장의 신 비누를 도왔습니다. 또 여기 끝났어요. 와야죠? 저기 있는 애들 다 와야 돼요. 아, 이게 배율이 6배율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저기 있다. 친구야? 친구야? 계속 움직여. 그대로 계속 움직여, 움직여. 한 발. 되게 아팠을 거예요. 기절했죠? 2대1이구나. 얘 무조건 잡아야 돼. 나이스. 아, 야, 1등 하겠는데? 1등 각인데요? 한 명.
이거 아니야? 후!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1등! <laughs> 오늘 처음 1등 했다. 아, 내가 진짜 오늘 하루 종일 갑분싸만 해가지고 기분 막판에 유튜브 하이라이트가 나오면서 기분 좋아졌어요.